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이달 하순 미북 실무협상 재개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협상 진전을 위해 양측에 어떤 조치가 필요할지 관심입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당초 제안했던 영변 핵시설 해체보다 더 많은 것을 제시하고 미국은 제안된 제재 완화가 필요하다고 분석했습니다. 첫 소식은 김카니 기자가 보도합니다.
게리 세이모어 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대량살상무기 담당 조정관은 실무협상이 열리면 북한은 의미 있는 비핵화 조치를 약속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영변 핵시설 해체만을 대가로 북한이 사실상 모든 제재 해제를 요구해 결렬된 하노이 회담보다 진전된 제안이 필요하다는 설명입니다.
For example, a freeze on production of fissile material in the country and commitment to dismantle those nuclear facilities, not just at Yongbyon, but also outside of Yongbyon.
이어 북한의 그런 조치들이 검증된다면 미국은 이천십육 년 이후 이뤄진 유엔 안보리 대북 결의, 즉 대북 제재들을 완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크리스토퍼 힐 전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는 북한의 핵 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 복귀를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이 핵 활동을 재개하면 제재를 재개할 수 있는 이른바 스냅백 조항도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실무협상에서 북한은 비핵화 정의와 비핵화에 초점을 맞춘 합의를 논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협상의 유연성을 강조하고 있어 주목된다며 북한이 모든 핵시설을 신고하면 일부 제재 완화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Providing waivers for some of the, uh, the strict compliance, uh, and perhaps even, even uh, increasing the numbers, you know, above the five hundred thousand tons, uh, you know, the, and the limits that have been set in certain sectors.
마크 피츠패트릭 전 국무부 비확산 담당 부차관보는 영변 핵시설 폐쇄는 물론 추가 시설 폐쇄 등이 이뤄지면 종전선언을 합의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Um, a declaration of an end to war would be an appropriate step for the United States in exchange for a North Korean agreement uh, to close Yongbyon and to clarify what that meant and to close other enrichment facilities.
피츠패트릭 전 부차관보는 그러나 북한 조치에 대한 검증 단계 이전에 제재 완화가 이뤄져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북한이 최근 선보인 신형 방사포의 다음 실험 단계로 연속 발사를 예고한 가운데 전문가들은 이 방사포 실험이 성공한다면 상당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다만 정확도와 대량 생산을 통한 실전 배치 가능성에는 의문을 나타냈습니다. 김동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십 일 북한이 실험한 두 번의 초대형 신형 방사포의 발사 시차는 약 십구 분이었습니다. 몇 초 간격으로 연속 발사하는 방사포의 원래 특성을 고려하면 안정성보다 성능 검증에 초점을 맞춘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방사포 실험의 핵심은 연속 발사의 성공 여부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이 연발 사격까지 성공한다면 사실상 대량 생산을 통한 실전 배치 수순만 남게 된다는 겁니다.
They haven't demonstrated is could they fire the entire four missiles from this very large launcher uh, in a way that would prevent the launcher from being destroyed by being able to move it.
베넷 연구원은 그러면서 북한이 공개한 자료만으로는 판단이 쉽지 않다면서 특히 평평한 해상을 향한 실험이었기 때문에 산악지형인 한반도 환경에서 제대로 작동할지는 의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제프리 루이스 미들버리 국제학연구소 동아시아 비확산 프로그램 소장도 미사일의 정확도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Well, they, by the way, they didn't show any pictures of it impacting. And it looks like they fired against a rock, so I'm a little surprised. So I, I wonder how accurate it really was.
이언 윌리엄스 전략국제문제연구소 미사일 방어 프로젝트 부국장은 북한의 최신 미사일이 향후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에 큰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Movement from liquid fuel to solid fuel. That alone is a big deal, especially when you're looking at the kinds of strategies that were, were uh, alternative to missile defense.
전문가들은 연발 사격 성공을 북한 방사포 성패의 핵심으로 꼽으면서도 성능 검증과 대량 생산 가능성은 좀 더 따져봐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김동윤입니다.
미 국무부는 한국 정부가 결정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종료가 북한 미사일 발사 등에 따른 안보 위협 대처에 불리할 것이라며 잘못된 결정이라고 거듭 비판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십일 일 브이오에이에 지소미아 종료 결정이 미국과 동맹국의 안보 이익에 부정적 영향을 줄 것이고 동북아에서 직면한 심각한 안보 도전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소미아 종료 결정이 이런 안보 도전에 대한 한국 문재인 정부의 심각한 오해를 반영한다는 점을 문재인 정부에 거듭 분명히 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한국 정부 측이 미국의 비판에 유감을 표하고 자제를 요구한 것과 관련해서는 우리는 결코 이런 발언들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고노다로 신임 일본 방위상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미한일 삼 국 간 공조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십일 일 개각을 통해 외무상에서 방위상으로 자리를 옮긴 고노 방위상은 이날 총리 관저에서 기자들과 만나 아베 총리로부터 안보 체제와 미일 억지력을 정비해 북한의 위협을 확실히 막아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밝혔다고 일본 엔에이치케이가 보도했습니다. 고노 방위상은 특히 향후 한일 관계와 관련해 북한의 위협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미한일 세 나라의 공조가 매우 중요하며 이 기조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 상원 의원들은 미국이 북한과의 협상 교착 상태를 타개하기 위해 취할 수 있는 방안은 제한적이라고 말했습니다. 한국과 일본, 중국과의 공조를 강화해 더 체계적이고 일관된 대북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상원 군사위 민주당 간사인 잭 리드 의원은 브이오에이에 미북 협상 교착을 타개하기 위해선 보다 체계적이고 일관된 접근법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동맹국인 한국과 일본은 물론 중국과의 대북 공조도 강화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And they have to do it in conjunction with the South Koreans, the Japanese, and to a degree the Chinese. Uh, unless you have that kind of multilateral, cohesive approach, uh, the North Koreans will play one against the other.
또 북한의 도발적인 미사일 발사는 트럼프 행정부가 일관되고 신중한 대북 전략이 없다는 신호라면서 협상 교착의 원인은 미북 양측이 비핵화 정의조차 합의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상원 외교위원회 동아태 소위원장인 코리 가드너 의원은 미국이 협상을 진전시키기 위해 북한이 주장하는 단계적 동시적 비핵화 방안에 타협할 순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Making a promise, breaking a promise, making a promise, breaking a promise. That's what they continue uh, to do. And so I hope that this.
그런 방식은 미국이 북한의 단계적인 국제법 위반을 허용하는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If you look at what North Korea wants, they want us to ignore the, the, the violations of international law. Uh, why would we incrementally allow them to violate international law?
가드너 의원은 또 미국이 제재 등 압박 유지와 동시에 한국, 일본과 협력해 북한을 비핵화로 이끌 방안 마련에 집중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탐 틸리스 공화당 상원 의원은 미국의 접근법이 전부 아니면 전무식이라고 주장하는 건 타당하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과의 대화 의지를 거듭 밝혔고 그들과 더 나은 관계를 갖고 더 안전한 한반도를 위한 협상을 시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The talks with the Taliban are dead. We talked about the Libyan model for Kim Jong-un. That was not a good, not good in terms of, you know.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중국의 왕이 외교 담당 국무위원 겸 외교부장이 미북 비핵화 실무협상 재개를 위해서는 미국이 실질적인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왕이 외교부장은 십이일 베이징에서 사이푸딘 압둘라 말레이시아 외무장관과 공동 기자회견을 통해 이같이 밝히고 미국이 상황을 완화시켜 대화를 촉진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실질적인 조치로 유엔 차원의 대북 제재 완화 논의를 거론하며 이것이 북한이 겪고 있는 경제적 압박과 주민들의 삶의 어려움을 덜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왕이 부장은 또 최선희 북한 외무성 제일 부상이 최근 미국과의 협상 재개 의사를 밝힌 것을 환영하며 미북 실무협상 재개 일정이 잡힌다면 반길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일본 정부는 북한에 의한 납치 피해자와 가족들이 고령화되고 있다며 더 이상 기다릴 시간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제네바 주재 일본 대표부 측은 십일일 인권이사회 강제실종 실무그룹 위원장과의 대화에서 북한에 의한 일본인 납치 문제는 여전히 시급히 해결해야 할 과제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Thank you, Mister Vice President. Updates by the Working Group on Enforced or Involuntary Disappearances and the Special Rapporteur on the Promotion of To thank all the delegations made.
또 일본은 앞으로 문제 해결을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며 그런 목적을 위해 강제실종 실무그룹과 국제사회와 계속 협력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일본인 열일곱 명을 북한에 의한 납치 피해자로 공식 인정하고 있는 가운데 앞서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납북자 문제 해결을 위해 조건 없이 김정은 위원장과 만날 용의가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